네, 이어서 키즈 모델 우수상 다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를 빛내주시는 많은 키즈 모델분들이 있는데요. 내가 상을 받을 수 있을까 아마 조금 두근두근한 마음으로 기다리실 것 같습니다. 네, 키즈 모델 우수상, 키즈 모델 최우수상, 키즈 모델 대상이 있는데요. 제가 그러면 우수상부터 호명하도록 하겠습니다. 키즈 모델 우수상 성명 마도율, 송보들, 김하늘 세 명의 키즈 모델을 무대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상에 고생해주실 분은 각준 미장 회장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시상자는 각준 미장 회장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네, 우수상까지 하고 그 다음에 최우수상과 모델상을 한꺼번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상장 키즈 모델 우수상 성명 마도율. 위 사람은 2024년 모델 코리아 키즈 화보 모델레 콘테스트에서 탁월한 기량으로 우수한 성적을 거두었기에 이에 상장을 수여합니다. 2024년 11월 22일 모델 코리아 대표 진혜성 축하합니다. 네, 기념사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을 바라봐 주시고요. 예쁘게 웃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아주 시크한 우리 어린이의 표정이 <laughs> 더 돋보이는 것 같습니다. 네, 성명 김하늘, 키즈모델 우수상 김하늘 어린이. 네, 내용은 위와 같습니다. 축하합니다. 네, 축하합니다. 기념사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축하합니다. 마지막 우리 키즈모델 우수상 성명 송보들. 네, 축하합니다. 내용은 위와 같습니다. 네, 기념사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축하합니다. 키즈모델 최우수상과